여전히 하루 4끼 챙겨 먹고 있는 식단인데요. 변한 게 있다면 하루 4끼 중에 2끼는 일반식, 2끼는 샐러드 이렇게 챙겨 먹고 있어요. 먹는 양은 고구마 100g, 닭가슴살 50g, 모둠 야채 이렇게 챙겨 먹고 있고 나머지 칼로리는 또 일반식에서 채워서 그렇게 먹고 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
요즘은 제가 일반식을 먹고 있는데 일반식에서도 육류도 같이 먹고 있거든요. 먹는 기준은 한 끼당 50g에 맞춰서 먹고 있어요. 제가 드디어 일반식 반찬으로 소고기를 먹는 날도 왔는데요. 그동안 인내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밥을 준비하면서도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일반식 때 항상 먹고 있는 동일한 양으로는 잡곡밥 100g, 육류 같은 경우에는 한 끼당 50g, 나물 2종류 이렇게 해서 먹고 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